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신 뉴발란스 런유어웨이 하프레이스 서울에 대한 대회 정보와 접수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대회는 삼월 일일 광화문 광장에서 출발하는 하프 단일 대회로 일만 명 규모의 엘리트와 함께 진행하는 레이스로 진행됩니다. 접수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온라인 raffle 판매 방식과 현장 접수 패키지 구매 방법이 있습니다. 온라인 raffle은 팔만 원의 대회 참가비로 동막클럽에서 신청 가능하며 십이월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현장 접수 패키지는 천팔십 버전 십오 패키지로서 raffle 이후에 판매가 되니만큼 경쟁이 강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패키지 가격은 이십만 구천 원, 뉴발란스 직영 여섯 개 매장에서 일월 십칠일 단 하루만 판매되게 됩니다. 그룹 배정이 세세하게 분리되는데 S그룹은 엘리트 부분과 함께 출발한다라고 하니 런카이브에 꼭 기록 제출을 하시고 접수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에도 런닝 속보로 돌아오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